방금 장 봐서 왔는데요. 뭐 사왔는지 같이 구경할게요. 근데 오늘은 별로 산 게 없거든요. 이거는 피자 치즈. 이거는 토스트 위에 발라 먹으면 맛있는 치즈라서 하나 샀고요. 음, 이거는 토마토랑 샐러드 먹을 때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. 그리고 옥수수 세 개. 그리고 이거는 keto 다이어트 도넛인데요. 요즘 저희 신랑이 다이어트하고 있어서 하나, 둘, 네 개 샀습니다. 그리고 토마토, 또 멜론. 이제는 한인마트에서 장본 거 열어볼게요. 쫄면이랑 이거는 북어채, 그리고 쌈무, 갈치, 그리고 신랑이 요즘 keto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이게 한국에서 나온 두부면이거든요. 근데 되게 맛있어서 이거 하나, 둘, 세 개. 나머지는 다 음료수예요. 밀키스 피치 맛이 새로 나왔다 그래서 한번 사봤고요. 이거는 닥터페퍼. 방금 장보고 왔더니 배가 고파서 옥수수 쪄 먹을게요.